10시간, 6시간, 1년 2개월, 2달, 7번, 장우영 교수님, 에듀윌. 헐, 이게 뭐야. 제 수험번호가 맞는지 정말 10번도 넘게 확인했습니다. 높은 자존감, 안아드리기. 부모님에게 먼저 안아드리고 싶었습니다. 부모님 드림, 이제 잘할게. 여자친구가 정말 저를 믿어주면서 뒤에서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조금 많이 소홀한 부분도 있었는데 이제는 경찰이 된 만큼 더 잘해주고 싶습니다. 따뜻한 경찰. 시민들과 소통을 잘하며 따뜻한 부산경찰이 되고 싶습니다. 김경태 모교. 제가 공부를 하거나 체력을 준비할 때 힘들 때마다 에듀윌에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노력했던 그런 현장을 보면서 따뜻함도 느끼고 힘도 얻어갔던 것 같습니다. 너는 경찰이야. 너도 무조건 경찰이 될 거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힘내길 바래. 조금 무식하게 강의를 7번을 돌렸던 것 같습니다. 그냥 일단 귀부터 트이자라는 느낌으로 7번 돌렸던 것 같은데 그 방법보다는 기출문제를 많이 풀면서 어떤 경향으로 나오는지 그 부분에 맞춰서 암기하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매니저님들이 정말 좋았습니다. 공부 방향을 저에게 잡아주셨는데 제가 그때 이제 배웠던 공부 방법이 모든 책을 4등분하라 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4등분을 하다 보니까 공부 방법도 더욱 수월해지고 회독수도 빨리 돌았던 것 같습니다. 아침마다 나누어주는 하프 모의고사였습니다. 영어가 생각보다 경찰 과목에서 어렵기 때문에 매일매일 영어를 하는 게 중요한데 아침마다 나눠주는 그 프린트물이 정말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온라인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온라인 강의를 보면서 한 번도 렉이 걸린 적이 없었고 언제 어디서나 강의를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형소법도 정말 절차가 복잡하고 암기할 것이 많아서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너무 많았는데 이제 강의실에 들어오는 교수님이 항상 밝게 장난도 쳐주시고 또 이제 모의고사 풀 때 1등에게 항상 상품권을 주셨는데 제가 항상 상품권을 받아서 그 교수님이 가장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공부를 하면서 저에게 최면을 걸었던 게 있는데 하기 싫으면 하라, 감정은 사라지고 결과는 남는다, 이 생각을 정말 되뇌이면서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간절한 만큼 무조건 꿈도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에듀윌 come on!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